엄마, 엄마.
응?
뭐해?
알바생 새로 뽑았는데 어때 보여?
김온세, 얘야?
어, 아는 애야?
어, 같은 반 친구. 얘 언제부터 일해?
어, 이번 주말 오전부터 일하기로 했어.
아, 그래?
응.
약간 쎄한데. 엄마, 혹시 얘 말고 다른 알바생은 없지?
응? 얘는 요즘 알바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. 친한 애야?
어, 조금 친해.
착실해 보이더라고.
얘 이제 우리 가게에서 알바하네.
그러게 잘 됐다, 얘.
응. 벌써 점심시간이네. 아, 엄마, 오늘 온세가 나와서 알바한다 하지 않았나?
아, 그러게 얘 네 친구라면서. 연락도 안 되고 나한테도 잠수 탔어.
응? 알바 이튿날부터?
아, 그러게. 얘 원래 이런 애니?
알바하는 거 직접 안 봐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건 너무하다. 일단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.
그래, 얼른 해봐. 좀.
몰라. 끊는다.
야! 야! 엄마, 얘 내 전화도 안 받는데?
어? 그래? 아, 어떡하니? 어제껏 정산해봤는데 현금이 몽땅 없어졌어. 아, 누가 가져간 거야 도대체? 혹시 너 사연이?
나 아니야! 나 진짜 아니야! 설마 김온세. 엄마, CCTV 확인해보자. CCTV.
그래, 그래. 아, 어머, 어머. 얘 맞네. 얘네.
설마 했는데 진짜 돈까지 훔칠 줄이야. 엄마, 얘 신고하자.
에이, 그래도 네 친구인데 돌려달라고 얘기 좀 한번 해봐.
아, 얘 이러는 것도 한두 번 아니라니까.
아유, 그래도 말 한번 해봐.
아, 알겠어. 대신 내 연락 안 받고 돈 안 돌려주면 그땐 신고하는 거다?
응.
엄마의 만류로 일단 상황을 지켜보려 했는데.